번개콩입니다. 14강 4번 들어가겠습니다. 자, 과학이란 것은 봐지는데 by 의해서죠. 많은 definitive, 정의적인 것에 의해서. 자, basing 하는 것의 대상은 뭐냐면 과학의 성질이에요. 근거하면서. 자, its는 과학의 결론을 on 사실들에. 그리고 capable, 능력인데 delivering answer, 답을 전달하는데 to 어디에? 질문들과 문제들에. 자, 그러나 과학자들은 do not start, 시작하는 게 아닌데 from the premise, 전제로부터. 자, 어떤 전제냐면 과학이 being 되는 것으로서 about universal truth나 definitive answer이 되는. 뭔 말이냐면 과학이 universal 하면 완벽한 뭐 우주의 진리나 혹은 definitive 확정적인 답으로서 이게 아니라 그랬어요. 그러면은 과학이란 것은 뭐다? 확정적인 우주도 아니고 확정적인 답도 아니다. 변천해 갈 수가 있다는 뜻을 내포하죠. 자, 어떠한 개인인데 working in the field of science까지 개인이 주어였어요. 단수죠. 이해하는. 과학의 분야에서 일하는 어떠한 개인도 이해하는데 자, idea of truth. 그러면 진실에 대한 생각인데 과학에서의 truth. 아이디어가 주어. 아이디어는 단수 또한 상대적인 것이다. 빈칸 낼 수 있죠. 상대적인 말은 바뀔 수 있다는 뜻이에요. 저 보시면은 저 mistakes 실수가 일어나는데 when 사람들이 고려할 때 pursuit of science. 그러면 추구인데 과학의 추구가 to be 되도록 뭐가 the pursuit of truth. 그러면 과학을 진실로서 할 때 뭐가 일어난다? 진실로서 추구할 때 실수가 일어난다. 과학은 종종 결과인데 in 여기서 또 빈칸이네요. 여기가 여기 빈칸 들어갑니다. 자, 종종 어떤 결과가 될 수 있대요. 그래서 답을 넣어보면 a confused understanding of the world. 그러면은 혼란스러워진 세계에 대한 이해가 들어가요. 이건 나중에 다시 볼게요. 자, 만약 우리가 take the light, 빛을 for example 예를 들어 보면 take for example 이런 뜻이죠. take for granted 이런 식으로. 자, is it 의문문이에요. 자, 이것이 파장일까 혹은 particle 입자일까? 자, 무엇이 진정한 nature 성질일까 빛의? 자, 이것이 혼합물일까 파장과 미립자에 혹은 이것이 방법일까 in which the way in which로 썼어요. 자, 그래서 장소의 부사로 잡았죠. 뒤에 완벽한 문장. 그곳에서 우리가 make sense of 빛을 이해하는 자, by ing 분석 카테고리화 시킴으로써 이 빛의 본질적인 특징들을 자, according to 또 따라서요. 특징들에 따라서 어떤 특징이냐면 that fit wave의 모델에 맞는 파장의 모델에 맞는 혹은 입자의 모델에 맞는 자, that is getting in the way of 자, 이 that이 말하는 것은 이 전체 내용이에요. 자, 이렇게 하는 의문하는 이렇게 묻는 방식은 getting in the way 들어오는 방식인데 of our understanding 이해. 자, its는 이 빛의 진정한 혹은 진짜 뭐 이것도 real or truth 똑같아요. 레알 혹은 진정한 폼에 대한 이해일까 해서 아까 의문문이 어디 있을까 하면 is mixture 요거에서 끝나는 거예요. 진짜 이게 혼합물일까 아닐까에 대한 질문이다. 이거를 뭐 완벽한 한국 문장으로 바꾸면 더 헷갈리겠죠. 그래서 오늘 빈칸에 들어갈 거는 뭐냐면은 자, 그러면 이 사람이 의문을 던졌다는 그 말은, 의문문으로 끝냈단 말은 뭐냐면 확정적인 답이 없다는 거예요. 확정적인 답이 없다는 말은 뭐냐면 혼란을 유발시킬 수 있는 거리가 있다. 그래서 confused understanding이라는 표현을 썼어요. 혼란스러운 이해인데 세계에 대한. 그래서 과학의 특징은 뭐다? 주제는 과학의 특징에서의 진리라는 것은 절대적이지도 않고 확정적이지도 않으며 상대적인 것이다. 이게 주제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22강 4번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